모두가 잠이 든 고요한 아침에 입가에 미소를 가득히 안고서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도 가볍게 그댈 향해 걸어가는 나의 하루. 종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. 이런 설레이는 내 맘을 안아요. 사랑해요 그대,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고마워요 항상 우리 잡은 손을 놓지 말아요. 그리고 모두 다 함께 웃어요. 예전에 우리는 멀게만 느껴져 만나면 서로를 어색해 했었죠. 익숙해짐보다 고마움이 더해요. 그댈 위해 살아가는 나의 하루. 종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. 이런 설레이는 내 맘을 안아요. 사랑해요 그대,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고마워요 항상 우리 잡은 손을 놓지 말아요. 그리고 모두 다 함께 웃어요. 행복해요 항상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사랑해요 항상 우리 잡은 손을 놓지 말아요. 그리고 모두 다 함께 걸어요. 우린 행복합니다.
이렇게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모여 만든 김장김치는 독거노인들에게 전달됐습니다. 이십 미터가 넘는 높이의 계단을 오르고 사람 두 명이 겨우 다닐 수 있는 좁은 골목길을 걸어 들어가자 가정집 하나가 보입니다.
김치 왔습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거 이제 아침에 지금 버무려가지고.
아이고, 예, 예.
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추우신데 감사합니다.
아, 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올해 배추 가격이 오십 퍼센트가량 올라 김장을 할 엄두조차 못 냈지만 뜻밖의 선물에 받는 이들은 고마운 마음뿐입니다. 최근 허리 수술을 받아 거동이 불편한 여든두 살 최종숙 씨는 봉사자들의 방문이 더 반갑습니다.
내 아들, 딸도 멀리 살아서 못 주는데 이래가 또 봉사해서 이래 주시니 아주 모두 너무 감사하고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. 너무 고마워서.
어르신들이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에 봉사자들은 이른 아침부터 김장하느라 쌓인 피로가 눈 녹듯 사라집니다.
그래서 우리는 보람을 너무 많이 느끼죠. 뭐 봉사센터에서 이렇게 이제 해주시긴 하는데 우리는 이제 배달하면서 그분들의 또 마음도 또 읽어보고 그런 게 너무 좋아요.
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봉사활동이 크게 위축됐지만 엄동설한에 녹이는 따뜻한 나눔은 올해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준호입니다.